소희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새로운 팔로워가 생겼다. shadow_watcher라는 이상한 아이디였다. 프로필 사진도 없고 게시물도 없는 계정이었다. 평소처럼 수락 버튼을 누르고 잊어버렸다. 다음 날부터 이상한 일이 시작됐다. shadow_watcher가 소희의 모든 게시물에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예쁜 빨간 원피스네요. 카페 창가 자리가 잘 어울려요. 모두 소희가 올린 사진에 대한 정확한 설명이었다. 하지만 소희는 그 사진들을 몇 년 전에 비공개로 전환했다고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다. 불안해진 소희는 계정을 차단했다. 그날 밤 문자 메시지가 왔다. 왜 차단하셨나요? 전 항상 당신 곁에 있는데. 발신자 번호는 없었다. 그리고 첨부된 사진 한 장. 방금 전 소희가 차단 버튼을 누르는 순간을 찍은 사진이었다. 소희의 등 뒤에서 찍은 사진. 경찰에 신고했지만 소용없었다. 계정은 해외 서버를 통해 만들어졌고 추적이 불가능했다. 소희는 집안의 모든 창문을 확인하고 보안 카메라를 설치했다. 하지만 그날도 메시지가 왔다. 보안 카메라 설치하느라 고생하셨네요. 하지만 전 이미 안에 있는데. 결국 소희는 이사를 결심했다. 짐을 싸다가 오래된 노트북을 발견했다. 2년 전 해킹당했다는 알림 메일이 와 있었다. 흥미로워진 소희는 노트북을 켰다. 바탕화면에는 낯선 폴더가 있었다. My Collection이라는 이름의 폴더. 떨리는 손으로 클릭하자 수천 장의 사진이 나왔다. 모두 소희의 사진이었다. 2년 동안 매일 노트북 카메라로 찍은 사진들. 그리고 방금 전 이 폴더를 여는 소희의 모습도.